아! 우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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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출발할게요.
갑니다.
오라이. 자, 야산싱글2. 와, 한 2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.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와, 낙이 미끄럽다. 날씨는 깨어난다. 핸들바, 핸들바.
오씨. 와, 이게 확 잡아보네.
맞지? 잠깐만요. 그냥 갑시다. 그냥 가시죠. 그냥 다 못 간다. 뭐, 진짜 2년 만이다. 와, 씨. 완전 트레일 라이딩이네. 좋아. 어하! <laughs> 아무도 안 오노? 이게 재밌는데. 잠깐만 서요, 형님. 재밌는데. 잠깐만. 아이씨. 다들 재밌게 못 따라오네. Go! Go. 흐름 끈. 와! 라인 잘 따야 되겠다. 오, 수장님 잘 간다. 나이스. 예, 계속 가버려요. 안 되겠다. 영상 촬영을 위해서. 예. 우후! 아직까지 좋아요. 아직까지 좋아요.
야, 저 똥님파리, 씨. 아하! 야하! <laughs> 나무! 돌아와, 같이! 야하! 나무! 나름 급사다. <laughs> 아직까지 재밌다. 아이씨, 살려야 되나? 재밌는데? 잠깐, 어허.
아, 이거 살려 좋지.
아, 여씨. 여씨, 배누봉이네. 어휴야. 드렐레 해먹겠는데, 누가.
맞나?
맞는 것 같은데, 예. 가보시죠. 이길 바에 없다. 아이고야, 멧돼지들이 천국이구나. 나무리 조심! 어허, 야. 어허, 좋아요. 좀 쉬어, 서십시다. 뒤에 도저히 따라올 기미가 안 보인다. 나무 조심! 오라이. 아우, 야. 어우, 야, 핸드폰 좋지? 라! 아씨. 아유, 형 잘 간다. 야, 잘 살려간다.
좋아요. 아, 안 보인다. 야, 밑에 조심! 안 보인다! 가시 있나? 에이. 여, 가시나무 하나 베고 갈게요. 다치겠다. 돈 됐어요.
손 조심해라.
어씨. 어휴. 따갑다, 따갑다, 따갑다. 따갑다, 따갑다. 미안하다, 가시. 아. 어, 이거 뭐, 집이난기도 나고. 와, 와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가면서 좀, 같이 해보면,
저 앞에까지.
예, 거기는 했고, 뭐. 야, 길이 딴 사람 잠시 붙었는데 길이 이리 바뀌푸네. 아, 진짜, 진짜 대단하다.
나는 돈 얼마나 무서운데. 응.
못 지나갈 방법인데.
간다.
이거 빵구, 이거 똑바로 가요, 빵구.
응.
질릴 수 있으니까.
예, 수고했습니다. 어, 쉽지 않다. 어, 먹어, 먹어. 제 아들인가.
이거를 누가 뱄어.
해놔고.
배덕이가 뱄는지 밴 게 다시 이리 넘어왔어.
예.
돌돌아! 아! 어이! 야! <laughs> 와, 골로 갈 뻔했다.
올라갔다.
아!
쇄골 또 아작 났다.
아, 씨.
지저고 한번 떨어.
여기로 갑시다.
하나, 잠깐만, 잠깐만.
어이, 잠깐만. <laughs> 야, 씨.
자.
야.
와, 그거 탔으면 내가 오늘 죽었다.
야, 형님. 야, 다 앉았어, 근데. 나무 조심. 어! 에헤. 야! 우! 야!
너무 세다.
야!
너무 세다.
야! 야, 한번 서야 되겠다.
이리 간다는 말인데. 이리 간단 말인데.
원래는 이리 갔잖아요.
오늘 이리 간다.
우리 가는 거. 야, 여기는 만개했네.
얘는 완전 익었네, 익었어.
이야.
간을제는 안 펴졌어.
야,
어디?
야,
넘어가면은 넘어오는 그 길 하나 건너야 돼.
야.
날 맑아진다.
예, 날 깨어난다 했잖아.
그래, 나 이거 지도에 보니까
하나, 둘, 셋.
야, 니 내 얼굴 씨발 나오지 나오는 것도 안 보고 찍어보지.
모르겠습니다.
형님, 죄송합니다.
잘 찍으라, 빨리.
와, 내가 가리.
이제 간을제는 안 피더만 얘는 다 피네.
우리 뭐가 왜 돼? 가을 때보다 얘가 더 이쁘죠?
여가 간을제는 아직 안 폈어.
아, 감사합니다.
야, 채팅에서 시험 이거 제법 걸리지. 뭘 걸리지? 이 손만 이 산 넘는 것만 해도 제법 걸리는 게구만. 우리 어디로 가요?
길이 어디로 가는지 봐야지.
식당으로. 어?
건너.
식당에.
식당 고.
감사합니다.
아, 씨, 잘 나왔다. 와, 와, 뒷배경 죽인다.
역시.
잘 올려야 돼. 니 잘못 올리다 하면 니 혼자 차 타고 차 회수하러 가야 돼.
그럼 뭐, 나중에 사진 한 장 100원에 팔아면 되겠다. 너무 잘 나온대.
그럼 여기 지금.
아, 이거 좋아라. 너무 좋다. 맞죠?
너무 좋다. 배고파 죽겠는데 또 어디 가려고 하자고 그러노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나 배고프면 신경질 냅니다. 뭐?
어, 뿌리 조심해야 돼. 걸린다.
많이 자랐네.
달리기 형님 배터리 없는데요, 이것도. 어? 이게 또 잡았는데. 다 됐다고요? 아, 좋아, 진짜리. 배터리 또 됐었다. 아, 충전 만딱 시켜 왔는데. 오늘 뭐, 이거는 뭐 그냥 상식이니까. 와, 이거 들어갔다.
나보고, 돌이. 그래. 내가 말한 이 바위. 요 밑에 약간 급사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. 마지막 탈출할 때.
요래가 되지.
그래. 라인 선택 잘 하십시오.
뿌리 조심하고, 뿌리.
어허.
재밌게 다 해. 넓게. 핸들발 조심. 와. 가시나무다. 손, 손. 가시, 손에 막 치네. 다 왔다. 오. 오늘 여기까지가 맞는갑다. <laughs> 고생. 아, 날씨 꽤나 좋네.
어, 형도 수고했다.
어,
오씨, 만들어 만든데. 뭐 4K로 했는데.
야,
저는 4km 돼 있을 거야.
아, 다음에
빨리 뭐야?
수고했다.
명품이다, 명품. 수야 또 이게 안 돼서 못 찍어주고.